안녕하세요.
네, 이민혁 역할을 맡은 이민혁입니다.
민혁 역의 민혁입니다.
훈남 단골 손님입니다. 네, 카운터에서 이여름 씨가 맡은 칸진미가 먹방을 선보이는데요. 이거를 멍하니 이렇게 턱 빠질 듯이 바라보고 있다가 네, 중앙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그 뭔가 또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그 생각나는 포즈가 있을 것 같아요. 어, 되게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민혁 역할을 맡은 이민혁입니다. 먹방, 쿡방이 대세잖아요. 어, 그 말인즉슨 사람들이 정말 먹는 것에 대한 어, 본능이 어, 본능적으로 끌린다는 건데 어, 그런 사람들의 본능을 잘 어, 끌어갈 수 있는 그런 입맛을 돌게 할 수 있는 그런 어, 마음 자세로 촬영에 임하고 싶고요. 이민혁이라는 역할은 어, 미스테리한 편의점 어, 꽃돌이입니다. <laughs> 어, 과연 어떤 미스테리함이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. 네, 어, 의무경찰에 제가 합격을 했는데요. 어, 합격하지 못했더라면 사실 대장금이 보고있다 함께하지 못했을 수도 있어가지고 어, 정말 합격했다는 사실이 너무 저는 사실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큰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촬영하는 데는 다행히 이제 어, 문제가 하나도 없고요. 너무 즐겁게 촬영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시청률보다도 이거를 보신 시청자분들께서 아, 정말 알차게 재밌었다라는 평가를 좀 내려주신다면 저는 그 시청률의 수치는 크게 의미는 없다고 생각해요. 민혁이야 뭐 예능 피디라면 꼭 한 번씩 같이 일하고 싶은 <laughs> 그런 그런 민혁이라서 민혁이 의경 합격했을 때 민혁이 소속사만큼 저희도 얼마나 <laughs> 좋아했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저희가 아, 드디어 민혁이랑 같이 일을 할 수 있게 되었구나. 그래서 저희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네.
하나, 둘, 셋. 네, 멋집니다.